먼저 사각, 삼각형 에이비이를 보면은 에이비와 에이이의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에이비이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러므로 각 에이이비와 에이비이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각이 같습니다. 그럼 이 각이, 각을 동그라미라고 두겠습니다. 그럼 다음으로 사각형 에이비씨디를 볼 건데요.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는 평행합니다. 그래서 각 에이이비와 이비씨는 엇각으로 같습니다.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사각형 에이비씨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비와 선분 씨디도 평행합니다. 그러면은 각 에이비이와 이에프디는 엇각으로 같습니다. 그럼 여기도 동그라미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삼, 삼각형 씨비에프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비씨와 씨에프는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러므로 씨에프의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
이거 이거 대
근데 저희가 구해야 되는 건 디에프이기 때문에 씨에프에서 씨디를 빼야 하는데 씨디의 길이는 이 사각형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에이비의 대가, 대변인 디씨와 길이가 같기 때문에 디씨는 구 센티미터입니다. 그래서 D, 선분 디씨는 구 센티미터이고 선분 씨에프는 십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선분 디에프는 선분 씨에프 마이너스 선분 디씨이기 때문에 선분 디에프는 육 센티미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